여러분께 설명드릴 내용은 데이터 안정성을 위한 클라우드 보안 방안에 대해서입니다. 네, 바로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일단 클라우드 컴퓨팅의 혜택과 현재 비즈니스 성공 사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클라우드 보안에 어떤 챌린지가 있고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주로 데이터 기밀성 측면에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 이러한 이슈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대응 방안이 필요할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라우드 컴퓨팅은 현재 디지털 문제에 대한 가장 유익한 솔루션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모두가 공감하시리라 생각하고요. 클라우드 컴퓨팅은 모두가 잘 알다시피 확장성 및 유연성이 있고 또한 속도를 향상시켜줍니다. 인프라의 속도 향상시켜주고 서비스에 대한 속도 향상시켜주죠. 그리고 사용자 간의 쉽고 편리한 협업을 가능하게 해주고요. 비용 절감을 비롯한 여러 이점이 있습니다. 클라우드 기술은 기존 데이터 저장 및 처리 절차를 변경해서 정보에 대한 액세스 속도를 높여주고 업무상의 장벽도 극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데이터 공유 프로세스는 클라우드 컴퓨팅에 더욱 촉진되고 있고요. 또한 기업의 사내 인프라 및 운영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잠재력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비용을 절감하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고 빠르게 변하는 시장 환경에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클라우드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 거죠. 클라우드의 인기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의 성공을 가져오는 것도 분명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클라우드 서비스인 AWS의 매출은 2020년 3분기에 총 116억 달러에 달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마존의 가장 중요한 서비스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회사인 슬랙은 2019년 4월에 상장된 당시 가치가 200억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널리 사용되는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CRM인 세일즈포스는 시가총액이 현재 2150억 달러가 넘습니다. 클라우드 기술을 기반으로 소프트웨어를 구축하고 고객에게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수십억 달러 가치의 클라우드 회사는 이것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즉 클라우드 컴퓨팅은 지금 시장에서 확실하게 성공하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기업들은 특히 대기업일수록 생각보다 클라우드의 전환 또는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실제 서비스를 구현하는데 아직까지 소극적입니다. 꽤 신중한 경우가 많이 보이죠. 왜 그럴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클라우드 컴퓨팅은 사용자 간의 쉽고 편리한 협업이 가능하게 하고 비용 절감, 속도 향상, 확장성 유연성을 비롯한 여러 이점들이 있습니다. 클라우드 기술은 기존 데이터 저장 및 처리 절차를 변경해주고 정보에 대한 액세스를 높여주고 업무상의 장벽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죠. 협업을 통해 진행하는 데이터 공유 프로세스는 현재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더욱 촉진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데이터의 선순환 과정을 겪고 있는 거죠. 모든 것이 매끄럽고 클라우드로 가지 않을 이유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마냥 클라우드로 가는 게 보통 즐겁기는 않은 것 같습니다. 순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들은 클라우드로 가는 게 고난이고 심지어는 클라우드가 골치 아픈 존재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클라우드가 가지고 몇 가지 특성 때문에 아직 중요한 데이터나 고도의 기밀을 요하는 데이터는 클라우드 처리하기를 아직도 꺼립니다. 그 이유를 이제부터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은 일단 고도로 상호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기존 IT 환경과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기존 환경에는 액세스 권한을 수 있는 사람 또는 대상을 제한하여 보호할 수 있는 경계가 상당히 명확했습니다. 그런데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쉽게 정의할 수 없는 경계가 아예 없거나 아니면 굉장히 모호하게 존재하는 거죠. 직원이 인지할 수 없는 디바이스에서 클라우드에 연결된 중요한 회사에 접근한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디바이스가 과연 얼마나 안전할까요? 정말 직원이 데이터에 접근하는 게 맞을까요? 그가 데이터에 액세스를 사용하는 중간에 네트워크는 또 얼마나 안전할까요? 이런 것들을 명확히 파악하고 제어할 수 없을 것 같다는 불안감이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다중 tenant가 기본인 클라우드에서는 중요한 데이터나 기밀 데이터를 올리는 것은 그 자체로 매우 불안하고요. 위험성 일로 인식될 수도 있습니다. 클라우드에 올려서 공유하는 정보는 나와는 다른 이해관계자의 필요 이상으로 공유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정보 같은 경우는 의사와 의학을 연구하는 연구자에게 모두 공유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있는 환자의 개인정보나 사적 정보는 의사만 보아야 합니다. 연구하는 걸 보아서는 안 되는 거죠. 특정 기업과 경쟁 관계 있는 기업이 같은 클라우드에서 multi-tenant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위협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만약 CSP에 들어가면 좀 더 복잡한 이슈가 생깁니다. A 기업이 이용하는 클라우드의 CSP는 A 기업과 아무런 이해가 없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CSP가 사용하는 리전의 데이터 센터는 A 기업과 첨예한 경쟁과 있는 경쟁 기업의 데이터 센터일 수도 있는 겁니다. 데이터의 중요도가 높을수록 경쟁과 첨예할수록 이 같은 이슈도 심각하게 부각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은 일반적으로 on-premise보다 더 안전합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불안감이 존재하는 건 어떻게 보면 납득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고객이 업로드하는 데이터는 클라우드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고 그 모든 유형의 위반, 중단 또는 누출이 수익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클라우드 제공업체는 가능한 최고의 보안을 구현하도록 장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그러나 고도로 중요한 사업에 활용되는 시스템의 경우에는 어지간한 CSP 클라우드보다 더 엄밀하게 관리되고 운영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이 보기에는 간혹 네트워크 장애로 전 세계적인 장애 현상이 생기거나 하는 퍼블릭 클라우드가 오히려 불안해 보일 수도 있는 겁니다. 또한 CSP는 고객의 서비스를 사용하는 방식, 고객이 추가하는 사용자, 고객이 업로드하는 데이터 등을 완전하게 제어할 수 없습니다. 고객이 항상 클라우드를 CSP가 허용된 범위 내에 사용하라는 보장은 없는 거거든요. 고객은 때로는 다른 클라우드 고객사 자원에 접근하기 시도할 수 있는 거고 CSP 자체에 어쩌면 공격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같은 모든 이슈는 결국 한 가지로 모아집니다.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의 기밀성 이슈인 거죠. 이 문제가 충분한 수준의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이 기밀성 이슈로 고생하는 이들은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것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영영 못 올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해결하거나 또는 완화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시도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데이터의 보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 보호란 클라우드에 저장된 데이터 가시성을 차단하거나 제한하는 데 사용된 도구와 기술을 의미합니다. 대부분 암호화를 많이 의미를 하죠. 일반적으로 클라우드 공급자의 보안 권한에 해당합니다. 데이터는 전송 중이거나 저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암호화될 때 가장 안전합니다. 봇이나 해커가 데이터를 가로채거나 액세스할 때마다 암호화 키가 없으면 이해할 수 없는 문제나 기호로 보일 뿐인 거죠. 일반적으로 클라우드 공급자 암호화 키를 클라우드 내에 저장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기밀 정보를 취급하는 대기업 같은 경우는 암호화 키를 자체 데이터에 저장하는 걸 보다 선호할 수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이러한 키를 클라우드에 저장하지 않고 on-premise 내지는 프라이빗 플랫폼 영역에 두는 것을 오히려 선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암호 키가 클라우드에 전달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상당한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키를 전달하지 않으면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는 데이터를 복구할 수 없다는, 즉 클라우드 데이터를 연산 처리할 수 없다는 이슈에 부딪히는 거죠. 이런 문제에 대한 고려 가능한 해결책을 고민해 볼 겁니다. 두 번째로는 사용자 액세스 제한입니다. 클라우드는 기본적으로 IAM이라는 통신수단을 통해서 사용자 액세스, 인증 및 권한 부여, 관련된 규칙 프로토콜을 처리합니다. 모든 사용자가 클라우드에 동등한 액세스 필요는 없는 거죠. 그에 따라 권한을 수정해야 하고, 만약에 사용자가 BYOD, 즉 자신이 소유한 디바이스를 통해서 그 데이터 액세스 했을 경우에 특히 더 그렇습니다. 올바른 IAM 전략은 필요에 따라 적절한 양의 데이터 액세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는 multi-tenant 이슈도 관련되어 있는 거죠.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도 해결책을 고민해 볼 겁니다. 세 번째는 공격 레이어의 보호입니다. 클라우드 환경에는 명백한 공격 계층이 없지만 여전히 외부 세계에서 볼 수 있고 액세스할 수 있는 일종의 섬이 있습니다. 그 섬은 웹 어플리케이션일 수도 있고 공개된 API일 수도 있고요. 웹사이트 또 모바일 앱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섬들을 외부 위험으로 보호해야 합니다. 데이터의 유출은 있을 수 있지만 데이터의 파괴일 수도 있고 이건 데이터의 불가역성일 수도 있는 겁니다. 디도스 같은. 당연히 이 기밀 데이터의 보호를 위해서는 이 모든 것을 고려해야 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가시성 확보 또는 기록 이력에 따른 책임 취약성 확보입니다. 클라우드 기반 기술을 이용하는 가장 큰 이점 중에 하나는 고객이 계속 작동하는 데 필요한 리소스에 서버를 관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소프트웨어 플랫폼 또는 컴퓨팅 자산의 일상적인 관리에 필요한 책임을 전가하면 이제 해당 자산에 대한 가시성과 통제력이 멀어질 수 있는 거죠. 조직의 워크플로우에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를 추가할 때 조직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데이터, 추적 방법, 클라우드 공급자가 데이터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보안조에 대한 세부 정보를 파악한 것은 중요합니다. 이는 클라우드 솔루션이 제공될 가시성과 제어력을 확인하는 데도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인 거죠.
만약에 네트워크에 대한 절대적인 가시성이나 제어가 부족할 경우에는 네트워크가 손상되면 어떤 리소스와 데이터가 영향을 받는지 확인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의 경우 강력한 가시성 기능과 이벤트 로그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하지 않는다면 데이터 침해에 영향을 받은 고객은 손상된 데이터를 식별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용하는 퍼블릭 클라우드 환경에는 대부분 노출되어서는 안 되는 기밀 데이터와 일반 사용자에 공유될 수 있고 또는 공유되어도 별다른 문제 안 생기는 일반 데이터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데이터의 가치에 따라 이 정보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구성을 보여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암호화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내에서의 데이터 연산 처리를 위해서 복호화가 필요했기 때문에 암호 키도 클라우드로 이동하게 된 거죠. 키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키 관리가 필요했고요. 그러나 키가 클라우드 내에 존재를 하고 키에 대한 주도권을 일부라도 CSP 또는 제3의 누군가에게 잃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다는 점에 대한 불안 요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매우 중요한 데이터는 내 주머니 속으로, 타인에게 공개로 되어 있는 데이터는 공용사문에 보관하는 방식으로 생각을 바꾸게 되었죠. 그래서 뭐 이런 모델도 나왔습니다. 매우 중요한 기밀 데이터는 허가된 사람만 접근할 수 있는 프라이빗 클라우드 영역에 또는 on-premise 영역에, 외부에 공유될 수 있는 데이터 또는 유출돼도 별 영향을 받지 않은 데이터는 이제 공용 사물에 해당하는 퍼블릭 클라우드에 저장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문제가 해결되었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여전히 문제는 있었습니다. 클라우드, 특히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가 갈수록 고도화되면서 기업들은 퍼블릭 클라우드의 강력한 컴퓨팅 파워를 활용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기밀 데이터는 여전히 퍼블릭 클라우드에 올리기는 부담스러웠던 거죠. 클라우드 상에서 연산 처리를 위해서는 당연히 암호화를 해제해야 했었고 이것은 기업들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오게 된 겁니다. 그런 경우에서 어떤 방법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나온 방법들이 아마 다음과 같은 것일 것 같습니다. 우선보다 키 관리를 엄밀하게 할 수 있습니다. KMS를 CSP 제공하는 KMS를 쓸 수도 있지만 자체적인 KMS를 별도로 구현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한 키 관리 보안 모듈, 즉 HSM 같은 걸 써서 활용 방식도 가능하지요. 암호 키는 BYOK 전략을 통해서 사용자가 자체 암호 키를 독립적으로 생성하고 백업 및 클라우드에 제출하는 방식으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BYOK는 암호 키가 클라우드 제공업체에 일단 가야 됩니다. 한번 업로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업로드된 이후의 키에 대해서는 제어권을 상실해야 된다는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CYOK라는 개념도 나왔고요. 키 제어 자체는 클라우드에 가더라도 키 제어는 자기가 하겠다는 발상인 거죠. 이 CYOK를 사용하면 최종 사용자 키를 생성하고 클라우드의 사용 여부에 관계없이 클라우드 공급자에게 노출되지가 않습니다. 최종 사용자는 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이제 키를 취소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러한 키는 클라우드 내 보호된 가상노드에 보관하거나 on-premise 데이터 센터에 하이브리드하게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좀 더 강화된 방법을 쓴다 그러면 HYOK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이거는 해당 조직의 암호화 키를 완전히 자기가 제어할 수 있는 겁니다. 키는 항상 최종 상태에서 남아있게 되고요. HYOK를 사용하면 데이터가 클라우드로 전송되기 전에 암호화가 미리 됩니다. 데이터가 on-premise에 되돌아올 때까지는 데이터 해독이 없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뭐 엄격한 규정이나 또는 규정 준수를 준수해야 되는 조직에 대해서는 이상적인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암호화 솔루션도 CSP와는 독립적으로 자체적으로 구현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문제가 충분히 해결됐을까요? 글쎄요. 여전히 키는 클라우드 공간에 저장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다음과 같이. 이 키를 클라우드에 저장하지 않고 전달에 파쇄해버리는 방식, 마지막 CYOK 같은 방식은 일단 구현하기가 불편하고 아직 이 CYOK를 지원하는 서비스 구현에 제약도 많습니다. 그렇다고 암호화된 데이터만 클라우드에 전달하는 것은 여전히 퍼블릭 클라우드의 강력한 컴퓨팅 허락하는데 제약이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키가 없으면 복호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연산도 불가능한 거죠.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고려할 수 있는 선택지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기밀 컴퓨팅입니다. 이 기밀 컴퓨팅은 조직과 클라우드 제공자가 전송 중이거나 유휴 상태뿐만 아니라 처리 중의 데이터를 보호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론상으로 완벽한 end-to-end 암호화를 목표로 합니다. 사용자가 enclave라고 하는 보호 공간을 CPU의 메모리 일부를 암호화하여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이 enclave 내에 있는 데이터는 보호 영역 내에서 실행된 프로그램의 이외에는 아무도 접근할 수 없도록 만들 수 있는 기술입니다. 암호화된 기밀을 보호하고 민감한 코드 실행을 메모리에 격리해서 신뢰 실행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 이 기술의 목표입니다. 이 같은 기술을 적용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CSP가 workload에서 완전히 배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SP가 데이터에 액세스하거나 데이터를 볼 수 없게 될 수 있는 거죠. 실제 구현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이퍼바이저 가상 OS 밑에 있는 CPU 레벨에서 암호화를 제공해서 일종의 격리 공간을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코드와 데이터를 싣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CPU에서 암호화 기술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암호화 업체가, 그러니까 CPU 업체가 이 암호화 기술을 지원해줘야 되는 거죠. 인텔 같은 경우는 SGX라는 기술을 제공을 하고요. AMD도 비슷한 방식으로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CSP는 이 같은 기술을 클라우드에 적용해서 기밀 컴퓨팅 구현하는 시도를 지금 여러 군데 하고 있습니다. 애저와 IBM 같은 경우는 인텔 기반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구글 같은 경우는 이제 AMD 기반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WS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AWS는 하드웨어 기반의 CPU 암호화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자사의 hypervisor인 Nitro 기반으로 해서 소프트웨어적인 enclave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AWS가 과연 기밀 통해서 어떤 식으로 제시하고 있는지를 다음 페이지에 살펴보겠습니다. EC2 instance가 AWS에 존재합니다. 이 EC2 instance 상에서 enclave 공간을 추가로 이런 식으로 생성해내는 겁니다. 이 enclave 공간은 오로지 자기를 생성한 부모 instance와 통신할 수 있습니다. V소켓을 통해서 다른 별도의 네트워크나 연결이 전혀 없고요. 심지어 CSP도 이 enclave 공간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부모 EC2만 접근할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실제 구현은 다음과 같고요. 즉 Nitro enclave와 자신의 부모 EC2는 1대1 관계가 성립되기 때문에 다른 EC2나 다른 일체 요소가 이 enclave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이걸 통해서 완전한 기밀 컴퓨팅을 할 수 있다고 AWS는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선택했을 방안은 동형 암호화 기술입니다. 이 동형 암호화는 간단히 말해서 암호화된 데이터를 복호화 없이 생성하는 암호 기술입니다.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동형 암호화에서는 우리가 평문에서 계산을 진행하듯이 암호문 위에서 특정한 연산을 수행할 수 있고요. 그 결과를 가진 암호문을 비밀키 소유가 복호하면은 마치 평문에서 같은 데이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즉 암호화된 상태에서 연산을 해서 그대로 연산 처리가 가능하다는 기술인 거죠. 이 동형 암호는 처음에 연결 언급했던 대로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전도유망 기술 중에 하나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동형 암호화 기술을 만약에 클라우드에 적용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기술이 가능할 겁니다. 데이터를 암호화된 상태에서 클라우드에 올리고 암호화된 상태 그대로 클라우드에 연산한 다음에 다시 결과를 돌려받고 그것을 복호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CSP 업체가 CSP 레벨에서 이 동형암호 플랫폼을 만들어줄 수 있다면 사용자는 부담 없이 이 동형화 기술을 자사의 데이터 적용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장 이상적인 환경이 될 것이며 몇몇의 CSP가 현재 이 같은 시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용자 접근 제한입니다. 클라우드에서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사용자 접근서나 IAM이라는 체계를 통해서 사용자 제어를 구사를 합니다. 이 IAM은 사용자 액세스 가능성, 인증 및 권한 부여와 관련된 규칙 프로토콜을 의미를 하죠. 모든 사용자가 클라우드에 동등해서 액세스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에 따라 권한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는 사용자가 자신이 소유한 device, BYOD라고 하죠. 이 BYOD를 활용해서 데이터 액세스할 때 보다 더 중요하게 부각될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구성된 IAM 전략은 필요에 따라 적정한 데이터 액세스를 제공할 수 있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클라우드 사용자 역할은 처음에 매우 느슨하게 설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안 측면에서는 처음에 사용자가 엄격하게 제한을 하고 보안과 편리함 사이의 sweet spot을 찾을 때까지 점차적으로 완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즉 포괄적인 IAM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이미 잘 구축되어 있는 on-premise상의 사용자 관리 체계를 클라우드로 가져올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이 미치게 되는 겁니다. 즉 AWS상에 있는 클라우드와 on-premise의 IAM을 어떻게 연동시킬까 하는 이슈가 있는 거죠. CSP 옵션이 여기서 몇 가지 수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On-premise IAM과 클라우드의 IAM을 서로 연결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고 있는 거죠. AWS 같은 경우는 AD Connect, Azure 같은 Azure AD를 통해서 이 같은 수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 발짝 더 나아가서 on-premise에 third party IAM 체계가 있으면은 이거를 그대로 클라우드로 옮길 수 있을 겁니다. 이 두개는 기본적으로 동등한 솔루션이기 때문에 거의 완전한 수준의 migration이 가능할 수 있겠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사용자 접근 제어를 추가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은 tenant 이슈입니다. 기본적으로 클라우드는 multi-tenancy이기 때문에 서비스의 특성에서는 이 multi-tenancy를 허용하지 않은 서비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선택할 수 있는 게 전용 tenancy, 전용 instance, 전용 호스트입니다. 클라우드에서는 이 같은 서비스를 통해서 multi-tenancy 이슈를 회피할 수 있는 방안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수단도 선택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공격자 layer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대부분의 많은 보안 기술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잘 알고 계신 내용이라고 생각되고요. 지금은 보안 경계가 명확하지 않은 클라우드의 보안성을 제공해 SASE라는 개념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시성의 확보와 책임 취약성의 확보입니다. 사용자는 클라우드로 접속을 해서 사용을 하지만 이 클라우드의 가시성은 충분하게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클라우드상의 센서나 네트워크 브로커, 에이전트를 심을 수 있겠죠. 이를 통해서 추가적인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이 있는 거고요. 그럼 사용자 클라우드 상에 왔다 갔다 하는 데이터는 일종의 브로커 개념인 CSP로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클라우드는 논리적인 자산이기 때문에 이 인프라 자체를 일종의 논리적인 프로그램으로 변환하는 게 가능합니다. 여기다 소프트웨어 형상관리법을 등을 해서 보안 형상 관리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즉, 이 같은 수단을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CSP는 네트워크 자체의 가시성을 충분히 제공하지 않지만 대신에 로그는 충분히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로그를 최대한 활용해서 추가적인 분석을 할 수도 있고 모니터링을 할 수도 있고 보안 관제를 할 수도 있겠죠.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클라우드상의 고유의 Secure이라는 보안관제 플랫폼을 구축해서 클라우드 보안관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이 정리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내용 말씀 이 내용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이기 때문에 순서를 하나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기술과 기법들을 사용해서 전체적인 보안 아키텍처를 잡음으로써 클라우드에서 충분한 기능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얘기를 마칠 때입니다. 클라우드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컴퓨팅 환경이지만 아직 클라우드로 이행하기에는 불안감을 가진 고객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오래 접하고 그 장점을 충분히 체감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타까운 일이죠. 하지만 이 같은 상황은 처음 겪은 상황이 아닙니다. 과거에 인터넷 도입 시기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인터넷의 혜택은 많은 가치를 사용자에게 주었지만은 많은 기업들이나 단체는 자기의 자산을 인터넷 연결하고 불안해했죠. 자기의 기밀도가 인터넷에 노출될 수 있지 않겠느냐 불안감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의문을 가진 기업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데이터 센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공용 상용 공간을 여러 기업의 인프라가 나눠 쓰는 서비스입니다. 여기서 똑같은 이슈가 있었죠. 기업의 IT 자산을 어떻게 공용 공간에 입주시킬 수 있느냐. 그런데 지금은 거의 모든 기업이 아무렇지 않게 IDC를 사용합니다. 자, 클라우드로 왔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은 이슈가 저는 제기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인터넷 시대도 그렇고 IDC 시대도 그렇고 이 시대는 우리는 무사히 넘어와서 지금 충분히 이 기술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보안 기술과 기법의 발전으로 충분한 신뢰성과 기밀성이 확보되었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클라우드에서도 동일한 일이 가능할 것입니다. 누구에 의해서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하는 CSP에 의해서도 가능할 것이고요. 클라우드 운영관리 MSP에 의해서도 가능할 것이고, 그리고 저희 같은 보안관제, 보안업체 입장도 필요하겠죠. 이 3자가 어우러져서 클라우드에 대한 충분한 기밀성과 신뢰성을 확보했을 때 클라우드의 시대가 보다 더 활짝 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랬듯이 결국에는 방법을 찾아내서 클라우드가 IT 세계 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활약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